아, 지금 돌고래가 하나 물은 것 같은데 입에 걸린 것 같아요, 지금. 끌고 가지도 않고 대는 땡기는데 참 모르겠어요. 지금 돌고래인지 뭔지 물었는데 어, 이 고기 같다. 돌고래 같지 않은데. 야, 이 돌, 뭐, 원줄 다 나가겠는데? <laughs> 원줄 다 나갈 것 같아. 어, 섰네 또. 어, 또 끌고 간다. 아이, 도대체 지금 정체가 뭔지 모르겠는데 돌고래는 이 정도로 아웃이 안 되는데 딸려오지도 않죠? 아, 돌, 안 딸려, 안 딸려와. 어, 돌, 돌고래 같은데. <laughs> 이제 원줄도 많이 안 남았어요. 백 미터 미만인데. 아, 이 돌고래가 아닌가? 아, 이 돌, 돌고래 맞죠? 돌고래. 형님 느낌이 어떤 것 같아요? 돌고래, 돌고래 맞죠? 어, 여지까지 싸워본 결과 돌고래 느낌이죠? 돌고래 걸렸네 지금 제대로. 아, 이거 낚싯대 보십시오. 이거. 이거 어차피 잡지는 못하는데 어, 일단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손맛 아주 시큰 즐기고 있습니다. <laughs> 자, 스텔라 삼만 번인데 이 합사 이십 호가 이백칠십오 미터 감기는데 지금 한 오십 미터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이거 다 나가면 끊어집니다. 그냥 버티기만 하고 있어요. 땡기지 못하고 버티기만 했는데 아유 아유 터졌습니다. 터졌어요. 돌고래를 못 이겼습니다. 자, 돌고래가 물어서 줄을 건져봤더니 지금 찌하고 목줄하고는 다 잘려나갔어요. <laughs> 땅으로 질질 끌고 가가지고 결국은 그 원줄을 끊어버렸네요. 야, 그러니까 돌고래를 이길 수는 없어요. 음. 아, 지금 이제 돌고래가 원줄을 잘라가서 채비를 지금 다시 하고 계십니다. 지금 힘으로는 절대로 이기질 못해요. <laughs> 땡기지도 못하고 버티고만 있다 그냥 끊어져 버리네요. 음.
그 채비를 새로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